너무 맛있는 거예요.
어, 어, 네.
아, 이게 닭강정이다. 해갖고 진짜 이건 내가 해봐야겠다 해갖고 바로 전역하자마자 바로 준비를 했죠. 네, 그게 13년 전에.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제 닭강정에 제가 이제 인생을 그냥 걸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좀 닭강정도 요리다. 과연 치킨에 좀 밀릴 그런 치킨의 아류로 취급이 될 그런 요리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여러분, 닭강정은 절대 치킨의 아류가 아닙니다.
왜 그런 말이 있잖아요. 닭강정은 식어도 맛있어야 진짜 맛있는 거다.
식었을 때 왜 맛있는지, 식어도 우린 바삭하다.
어,
진짜 바삭함이 살아있다. 한결같다.
음.
그걸 저희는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죠.
어떻게 회복하셨어요?
그냥 버텼죠. 버텼고 또 가족들이 있었고 식구들이 있었고 다시 전국 가맹사업을 다시 해봐라.
음,
이제 프랜차이즈 후반전이다 우리는.
어, 음.
여기서 이제 골든골을 넣자. 좀 이렇게 해서 이제 닭강정 시장에 획을 그으려고 하죠 저희가.
매출이 어떻게 돼요?
지금 일매출 한 150에서 한 200 정도, 주말에 한 300 정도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사실 그냥 저 혼자 해도 저녁에 해도 7, 80만 원, 100만 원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놨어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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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코리아 2030에서 왔는데 지금부터 촬영해도 괜찮을까요?
아, 네. 아, 네네, 괜찮습니다. 네. 제가 원래 사무실에서 좀 자가지고, 아, 좀 일 때문에 저녁에 좀 장사 좀 했다가 밤에 좀 야근하고 보통 여기 사무실에서 자는 편입니다.
네, 왜 가게 있으세요? 아, 일이요? 네. 아, 여기서 주무신 거예요?
네네. 좀 잠잘 수 있게끔 좀 이렇게 침대 공간을 만들어놨어요.
어, 오,
전기장 다 깔아놓고. 그래갖고 여기서 좀 잤는데, 근데 오늘은 좀 많이 추워가지고 좀 일찍 깼더라고요.
네, 네. 라꾸라꾸인가요?
맞습니다. 네, 보일러 들어오는 거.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진짜 닭강정의 맛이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지금 13년째 오리지널 진짜 닭강정을 만들고 있는 87년생 이정호라고 합니다. 아, 근데 제가 좀 이게 좀 몰골이 좀 그래가지고 사실 지금 저희가 11시 오픈이라서 제가 오픈을 좀 하고 운동을 가는 편이에요.
<laughs> 네. 네. 네.
가서 좀 이제 씻고 정상적으로 이제 출근을 하거든요.
어, 네. 그럼 오늘 하루 일정이 어떻게 되세요?
예. 오늘은 이제 오픈 준비하고 오늘 촬영 있으셔서 어머님이나 좀 식구분들이 와서 좀 이게 봐주신다고 하셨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좀 여유 있게 운동도 하고 한 저녁 이제 밤늦게 이제 사모님 또 보는 좀 그런 거죠.
네. 어.
아, 좀 너무 비몽사몽이네요 지금.
오늘 날씨 진짜 추워요. 영하 지금 10도인데요.
그러니까요.
어제 주무시는데 입 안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깼어요. 제가 오늘 사실 9시에 깼습니다. 가서 좀 더 샤워를 <laughs> 좀 해야 돼가지고 좀 챙길게요. 그래서
운동하러 가시는 거죠, 이제?
네, 운동하면 예, 좀 샤워할 겸 네, 운동하고요.
네.
좀 헬스를 좀 즐겨서 하고 있어서
오. 주에 몇 번이나 가세요?
보통 될 수 있으면 저는 한 6회는 하려고 합니다.
주에 6회요?
예.
오, 엄청 부지런하시다.
좀 부지런하게 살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
이게 컨셉 아니죠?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저 샴푸가
아, 오늘 이 머리로 계속 진행하나요?
아, 그건 안 돼요. 면도도 하고. 분명히 샀는데 이거를 이럴 리가 없는데.
아, 거기 있을까요? <laughs> 거기 싱크대 왜 샴푸가 있어요?
아, 싱크대 밑에 있다고 하는데. 예.
<laughs> 이거 완전 리얼 아니에요?
리얼이죠. <laughs> 좀 당황스럽네요, 지금. 생기 예열만 또 해야 예열.
미리 예약해놔야 되는 거예요?
네, 저희가 이제 11시 오픈인데 11시부터 이제 주문이 들어오거든요.
네.
네, 배달이랑 이런 것도 많이 들어와서 바로 이제
오. 네. 네.
11시에 주문하셔도 좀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죠, 음식을.
네. 헬스장이 근처인가 봐요?
예, 여기서 걸어서 바로 이쪽에 한 1분 거리로 일부러 좀 가까운 데로 잡아가지고, 일요일에는 제가 수원에 내려가 있으니까 그때는 좀 이제 와이프랑 좀 같이 좀 시간을 보내고, 그 전에는 제가 서울에 있을 때는 그 루틴에 넣어갖고 무조건적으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 이렇게 운동 몇 분 하시는 거예요?
3, 40분에서 길면 1시간 정도? 웨이트 한 3, 40분 하고 유산소 한 20분 정도?
네. 아니, 87년생이시면 현재 나이가 그럼
만으로 36인가요? 지금 7인가요?
아, 36, 7이요? 근데 36, 7인데 관리 엄청 잘하시네요.
아닙니다. 너무 못해가지고 요즘에.
지금 이제 슬슬 숨 차시죠?
그러네요.
<laughs> 어떻게 운동은 잘 끝나셨나요? 오늘 어떠셨어요?
아, 오늘 좀 맛있게 잘했습니다. 오랜만에 운동을 했는데 아, 제 몸이 너무 진짜 형편없게 좀 이렇게 많이 망가져가지고.
네. 머리는 잘 감으셨나요?
네, 뽀송뽀송하죠.
<laughs> 네. 이제 대표님 면도하시나요?
그걸 안 놓치셨네요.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추운데 고생 많으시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버님이요.
아버님이신가요? 아, 가끔씩 매장 준비 도와주러 오시는 거예요?
예, 가끔씩 그렇죠.
아, 네.
예.
이렇게 도와주시면 이제 대표님이 월급 주시나요?
얼굴 봤죠?
얼마 받으세요?
쓸 만큼 줘요. <laughs> 용돈 벌레가 나오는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제가 아까 아버님한테 오전 오픈 도와주시면서 월급 받냐고 여쭤보셨는데 용돈벌이 정도만 받는다고 들었는데요.
네.
어떻게 된 거죠?
<laughs> 아직까지는 좀 그렇지만 나중에는 더 많이 챙겨드려야죠.
<laughs> 이제 뭐 하시는 거예요?
낮에는 회의 때 아니면은 제가 사무실에 많이 없어요, 사실. 없기 때문에 이제 저녁 시간에 바쁠 때 그때는 제가 먼저 혼자 치고 낮에는 부모님 좀 이렇게 예.
그럼 낮에는 보통 미팅 나가시는 거예요?
아, 그렇죠. 예. 이게 닭강정을 시작한 지가 13년이 됐고요. 장사 시작한 지가 13년 전이고 프랜차이즈를 제가 시작을 한 지는 한 5, 6년 됐죠.
음, 네. 오호, 음,
5, 6년 됐고 그 사이에 6년 차쯤에 저희가 미국을 또 나갔다 왔어요. 그때 운이 좋게 코리안 닭강정, 코리안 치킨 해갖고 한번 나가보자라는 현재 그 미국 지사장님의 그 러브콜이 있어가지고.
음, 네. 오, 네. 그럼 87 닭강정이 선정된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최근에도 두바이 쪽에서 좀 저희 닭강정을 좀 한국 대표하는 음식 중 하나로 팝업 스토어로 한번 갖고 나가자라는 그런 제안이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그것도 지금 좀 조율 중이고요.
음, 음.
네.
그러면 가맹점 총 몇 개예요?
지금은 가맹점이 지금 서울경에 한 12개 정도 있고요. 지방은 사실 좀 관리가 어려웠어요. 제가 그때 경험도 없었고 장사로 시작한 저라서 좀 프랜차이즈에 대한 시스템이 좀 미흡했고 그러다 보니까 좀 시행착오를 좀 겪었죠.
음, 음, 네. 초반에요.
네, 좀 어린 나이에 제가 좀 일찍 올라오긴 했었는데 그때가 제가 매장이 정확히 한 49개거든요.
몇 살이었죠, 그때가?
그때가 27살. 네, 좀 많이 무지했죠. 무지하다 보니까 이거를 운영 관리를 잘 할 줄 모르는 거예요.
음,
막 제 투자로 이어지고 막 이렇게 막 계속 해야 되는데 그런 경험이 없다 보니까
음, 음. 어떻게 회복하셨어요?
그냥 버텼죠.
어,
버텼고 또 가족들이 있었고 식구들이 있었고 또 지금 제 와이프가 있어갖고 네, 그래서 버틸 수가 있었고 동기들 옆에서 다들 너무, 너무 좋은 말씀 해주시고 좋은 정보들, 인프라들 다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니까 다시 전국 가맹 사업을 다시 해봐라.
음, 음, 네. 음, 음, 음,
이제 프랜차이즈 후반전이다 우리는.
어, 음,
후반전 제대로 뛰자. 여기서 이제 골든골을 넣자. 좀 이렇게 해서 이제 닭강정 시장에 획을 그으려고 하죠 저희가.
음, 오.
이쪽 아래 보시면은 저기 앞에 전봇대 뒤에 보면 부동산이 있잖아요.
네, 네, 네.
여기 조그만 매장에 13년 전에 저기서 시작을 했거든요.
아, 첫 시작을요?
네, 한 8평 정도 되는 매장에서 시작을 했다가 이쪽으로 옮긴 지도 1년 됐어요.
음, 네.
네, 12년 만에 확장 이전을 한 거죠.
아, 아.
내가.
이 정도면 몇 평이에요?
여기가 저 사무실 포함해서 주방 사무실 포함해서 한 40평 정도 돼요.
네. 40평이요?
네.
음.
뭐 그때 구분 이렇게 앞뒤로 나뉘어져 있던 사무실이랑 그 본점 그 매장을 이렇게 합치다 보니까 사무실 한 10평 정도 빼버렸고.
네, 네. 아, 이렇게 하면 이 정도가 40평.
네.
매출이 어떻게 돼요?
저 매출은 사실 지금 일매출 한 150에서 한 200 정도, 주말에 한 300 정도 이렇게 나오는데, 네, 그 정도 나오는데 인건비 대비 매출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일매출이요? 네. 어,
마음에 안 들었어요, 저는 사실.
어,
그래서 최대한 간소화를 하자, 혼자서도 다 할 수 있게 하자 해갖고 저는 사실 그냥 저 혼자 해도 저녁에 해도 저희 매장은 혼자서도 한 7, 80만 원, 100만 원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놨어요.
네. 음, 네.
네네, 하루요.
혼자서요?
네.
하루에요?
네, 그렇죠.
와.
어찌 보면 말도 안 되는 거죠.
네.
예.
근데 아까 배달 포장도 이렇게 그걸 좀 주로 하시고, 그다음 지금 홀도 운영하시는데 이게 혼자서 가능해요?
가능하죠. 근데 여기는 좀 홀이 넓어서 그러는데 홀의 그거를 좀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키오스크를 둘 거예요.
네.
또 키오스크나 이제 테이블로도 좀 그쪽으로 이제 좀, 예, 그렇죠.
아, 앞으로요?
가맹점들에. 그러면은 점주님들은 손님이 들어옴과 동시에 주방으로 들어가서 모자 쓰고 음식 준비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음, 네. 네. 어,
그리고 보통 프랜차이즈 기준으로 봤을 때 한 40% 원가율 잡아라 음식은 그런 게 있는데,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리지만 30% 중반, 초반, 중반입니다.
네.
예.
원가율이요?
원가율이 낮다는 건 곧 마진율이 높다는 거거든요.
네. 네.
여기 월 매출은 한 6천에서 7천 정도.
아, 6천에서 7천이요?
예, 7천 정도, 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6천 후반?
오, 거기서 순이익이 한 30% 정도?
예, 30%, 예, 30% 조금 안 될 것 같아요. 한 1,800, 한 1,800, 2,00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
오,
한 부부 두 분이서 하시면서 알바 한 명 정도 저녁에.
네.
그 정도면은 충분히 가능하시죠.
아, 그렇게 해서, 어,
뭐 나가면 좀 그럴지 모르겠는데 타 닭강정에 비해서 좀 단가가 좀 프리미엄처럼 높아요.
네.
그만큼 또 맛에 자신이 있다는 거죠, 퀄리티에. 저희 닭 너무 좋아하죠.
닭 좋아하세요? 많이 드시나요?
많이 먹죠, 저.
닭가슴살.
닭가슴살도 많이 먹고요.
네.
치킨을 너무 좋아해요.
오, 근데 왜 치킨 장사 안 하시고?
예. 어머니가 저 애기였을 때부터 이 닭강정을 하셨거든요, 사실.
아,
요걸 이제 군대 갔다 와서 제가 말년휴가 딱딱 나왔을 때 그때 어머니 닭강정이 먹고 싶은 거예요.
네. 군대에서요.
네, 그게 또 왜 어떻게 생각이 났냐면은 문득 제가 휴가를 나오기 전날에 뭐 속초시장에서 닭강정을 택배로 보낸다, 문전성시를 이룬다, 이런 게 있던 거예요.
네. 어, 네.
아, 진짜.
만석 닭강정이요?
그렇죠. 예, 그런 닭강정들이 있었는데, 근데 아, 진짜, 아, 갑자기 딱 스친 거죠.
어,
나가면 엄마가 해준 닭강정 먹고 싶다. 예, 뭐 이런 생각이 딱 들어갖고 나와서 바로 해달라고 했는데 어머니께서 뭐 튀김 그게 어디 있어요.
어,
예, 그냥 후라이드 치킨 어디서 사오셔갖고 그 소스 만드신 거에다가 또 해주셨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네. 어, 어, 네.
아, 이게 닭강정이다. 해갖고 진짜 이건 내가 해봐야겠다 해갖고 바로 전역하자마자 바로 준비를 했죠. 네, 그게 13년 전에.
13년 전에요.
네네.
그때 나이가 몇 살이셨죠?
제가 24살에 전역했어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제 닭강정에 제가 이제 인생을 그냥 걸고 있는 거죠.
음. 그 잘 될 거라는 확신이 있으셨어요?
처음에는 사실 없었어요.
음.
네, 그냥 맛 하나로 저는 그냥 하고 싶었다. 기존의 닭강정과는 완전 차별화되어 있는 맛이에요, 저희가. 네, 완전, 완전 다르기 때문에 한과 조리법으로 만들어요.
음.
네, 그래서 네,
오, 한과요? 약간 그 조청 육아 이런 거요?
그렇죠. 딱 그거죠.
오,
네, 좀 그런 느낌이어갖고 강정이라는 거를 좀 본질적으로 따져보면은 강정이라는 게 한국을 대표하는 간식이거든요.
어, 어, 그쵸.
아시죠? 막 쌀강정, 땅콩강정 다 있잖아요.
네.
닭강정도 강정답게 제대로 한번 만들자. 저도 좀 잘못했던 게 그때는 이 맛 하나면은 난 독보적이야.
네. 네.
이걸로 가면은 무조건 그냥 대중들이 날 다 따를 거야, 찾을 거야 라는 생각을 좀 고집을 갖고 있었어요.
네. 음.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음.
그래갖고 제 고집은 고집이었고, 그래서 좀 빠르게 판단을 했던 게 그들이 원하는, 많이들이 원하는 그 맛도 또한 넣어놓자 해서 서브로 넣어놨어요.
음. 네. 네. 어. 음.
제가 두 마리 토끼를 잡은 거죠.
음.
오리지널이 메인이 있고 양념 닭강정이라고 있어요.
네. 어.
두 가지가 있는데 흔히 익숙한 뭐 아마 그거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양념 닭강정 드시면 되고, 그리고 87 닭강정의 오리지널 그냥 진짜, 진짜 닭강정의 맛이라는 저희 슬로건이 있잖아요.
네. 시중에서 파는 닭강정. 어. 어. 그쵸.
그걸 드시고 싶은 분들, 저희 매니아분들은 다 그것만 드세요. 중요한 건 저희 브랜드 드시는 분들은 다 매니아들은 오리지널.
어. 네. 양념치킨이랑 닭강정이랑 차이점이 뭐예요?
네. 닭강정이라고 하면 그냥 강정이에요.
음.
강정. 저는 그래요.
음.
강정답게 만드는 닭 요리.
어.
그리고 양념치킨은 치킨의 양념, 그 양념 소스 있잖아요. 빨간 양념 소스 우리가 아는 그 양념 소스를 묻힌 요리예요.
어. 어.
이건 완전 다른 거예요. 저 오리지널이 있다고 했잖아요.
네.
오리지널 같은 경우는 식으면 식을수록 소스가 코팅이 되어요.
코팅이요.
네. 튀김옷에 소스가 입혀져서 손에 안 묻어요.
아, 네. 아, 손에 안 묻어요?
네.
닭강정이요?
네. 맛동산이 손에 묻어요?
아니요.
좀. 그래서 저는 좀 닭강정도 요리다. 과연 치킨에 좀 밀릴 그런 치킨의 아류로 취급이 될 그런 요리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여러분, 닭강정은 절대 치킨의 아류가 아닙니다.
대표님의 최종 목표는 뭐예요?
네, 목표는 저는 어디서도 항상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그냥 닭강정의 1등 정점을 찍고 싶어요.
음. 음.
그리고 국내 대표 닭강정 1등을 넘어서 이제 해외로 해서 이제 K푸드의 새로운 코리안 치킨.
해외까지 진출하는. 어. 아, 이건 미리 이렇게 튀겨놓는 거예요?
근데 원래 이렇게까지는 많이는 안 튀겨놓는데 들어오면 바로 튀겨놓는데.
바쁘실까 봐? 네. 이게 기름에 튀기는 거잖아요. 아, 요즘 또 기름 중요하죠.
네. 네.
얼마나.
일단 하루에 한 번씩 정제는 무조건 하고, 근데 사실 근데 기름이 살짝 거무스름하면은 다 좀 탄 거 아니냐라는 말씀들이 되게 많으세요, 소비자분들은.
아, 네.
좀 검으면 저거 뭐야 폐유다 막 이런 말씀이 있는데, 뭐 현업에 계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건데 오히려 쇠기름이 오히려 콩 냄새가 나고 비린내가 많이 나요.
음. 네. 어. 아,
그러다 보니까 보통 이제 20%, 30%, 50%, 60%, 70%, 50% 정도 이상 냈을 때가 거무스름한 기름이 황금유라고 해요.
네. 음.
그때가 비린 향, 콩 냄새도 없고 고소하고 잡내도 안 나고.
네. 어. 음.
이틀 쓰고 저희 3일 정도에 한 번씩 갈죠.
소스들은 뭐예요?
이 색깔만 보여드리면은 좀 양념치킨 같이 좀 빨간 소스, 이게 양념 닭강정인 거고, 저희 좀 투명색 소스가 저희 오리지널 조청 소스예요.
네. 음. 음흠.
네, 특제 오리지널 소스고, 이건 매운 오리지널, 이건 마늘 닭강정.
오. 오. 네. 마늘 닭강정이요?
네.
오. 그럼 메뉴가 총 4개인가요?
또 여기서 이제 조금 세분화가 돼요. 여기 매운 양념이 있고 이제 오리지널에서도 순한 맛, 중간 맛, 매운맛이 있고, 네, 맵기 조절도 있고, 이제 또 최근에 이제 신메뉴로 나온 게 체다치즈 닭강정도 있고, 네, 젊은 분들이랑 좀 여자분들이나 아이들 엄청 좋아하시고, 네,
아, 아, 맵기 조절이 되는 거네요. 체다 치즈요? 뭔가 약간 닭강정이 아니라 닭 요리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네, 좀, 예, 그렇죠.
음.
그냥 단순하게 그냥 간식으로 군것질거리가 아니라 닭 요리로 좀 고급화 전략, 좀 프리미엄 전략.
음. 음.
지금 이제 코팅이 됐어요.
네. 아, 네.
겉면이 코팅이 됐죠. 이게 이렇게 튀김옷에 코팅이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오.
저희는 조청 베이스에다가 저희 특제 소스가 들어가기 때문에, 예, 이게 코팅이 되는 거예요.
음. 네. 그러면 87 닭강정 창업 비용은 어떻게 돼요?
저희가 50호점까지는 지금 프로모션이 있어가지고 일단 교육비가 한 200만 원 받고 있고, 로열티, 가맹비, 재가맹비라든가 보증금들 다 면제 다 해드리고 있고, 지금 아 그럼요.
어, 네. 음. 다 면제되는 거예요? 교육비 빼고요?
그렇죠, 그렇죠.
음.
간판은 통일성이기 때문에 간판 비용을 보통 대략 한 300만 원 정도 나올 것 같고, 네, 300, 200,
간판 300, 그럼 교육비 200, 그다음에 판촉 비용 100.
네, 그 정도. 네.
인테리어가 자유시공이에요?
예, 자율시공도 지금 저희가 오케이 해드리고 있고, 예, 초기 투자 비용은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제 좀 중요한 거는 오픈하기 전에 이제 처음으로 다 들어갈 재료들이 있잖아요.
오, 음. 그쵸. 소스라든지, 네.
네, 용기들이라든가 쫙 다 풀 세팅이 있는데 그것도 보통 넉넉히 저희 한 400만 원 정도 잡고 있어요.
네. 그럼 한 1,000 정도로 예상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요즘에 좀 전국에서 좀 문의가 너무 많이 들어오는 편이에요.
음. 일단 인테리어 비용이 별로 안 든다는 게 좀 놀랍네요.
이게 엄청 크죠.
마트 이런 데 입점하실 생각은 안 하셨어요?
원할 때 뜨겁 갓 조리한 닭강정을 바로 <laughs> 저희는 배송을 해드리는 걸로, 예, 배송을 해드리는 걸로 이렇게 해야겠다.
천천히 말씀하셔도 괜찮아요. <laughs> 닭강정.
혀가 꼬이네요. 저희 목표 방향이랑 좀 달라요. 예, 저희는 가맹화를 시키고 싶은 거지, 그냥 당장에 어디 그냥 어디 팝업 스토어 같은데 그냥 그런 데 나가서 이렇게 뭐 이거를 물건을 대량 판매하고 이런 것들은 아예 관심 바뀐 거죠, 저희는.
어, 네. 음, 음, 그렇구나. 혹시 저희 구독자 채널 혜택 있나요?
아, 그럼요. 오시면은 한 20% 할인해 드릴까요? 20%? <laughs> 또 말이 꼬이네 또 이거. 오류 본점이요.
오류 본점.
네.
응. <laughs> 감사합니다. 대표님 주문 왔어요. 보통 이렇게 메뉴 하나 들어오면 얼마 정도 걸려요?
저희 빼는 데는 한 3분 정도?
만드는데?
오전에 와서 좀 초벌을 좀 일찍 해놓고 낮 시간에 나갈 초벌을 오전에 튀기고 저녁 시간에 나갈 초벌을 점심시간 이후에 또 저희가 또 튀겨놔요.
음.
바로바로 담아서 바로 조리만 해서 나가면 되기 때문에 웬만한 패스트푸드점보다 빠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이건 뭐예요?
케이준 감자튀김.
어.
감자 좀 튀겨드릴까요?
아,
요것도 떡이랑 고구마를 첨가를 한번 해놓은 거예요.
어. 그러면 감자, 고구마, 떡 이렇게 나가는 거네요.
감자는 추가를 하신 거고, 기본적으로 저희 닭강정에 떡이랑 고구마가 맛보기식으로 조금씩 나가요.
어. 아, 이렇게 해서 1.5인분인가요?
네.
어, 그 냄비는 뭐예요?
이 냄비가 원형통에 들어가는, 예, 깔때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 우와. 어, 밑에 뚫려 있네요.
네. 요게 없으면은 다 옆면에 다 묻고 해갖고 닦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려요.
아, 그럼,
그것도 아이디어를 좀 내갖고 제가 개발을 한 거예요.
네. 냄비 직접 뚫으셨어요?
아, 저희 말고 저희 주방팀에서 이제 다 제작해서 나오죠.
어.
이렇게 해서 그 테두리 안 묻게,
아,
테두리 안 묻게 해서 여기 아까 말씀드렸죠?
네.
양념치킨 같은 양념 닭강정이에요.
오, 지금 뿌리신 건 뭐예요?
땅콩 분리.
땅, 대표님 지금 <laughs>
저 고추 가지러 갔다 온 사이에 잠시만요. 이거 좀 꽂아주세요. <laughs> 잠시만.
엄청 바쁜데요?
저 왼쪽에다 좀 꽂아주세요.
아, 네. 아, 이거 혼자서 괜찮으신 거예요? <laughs> 어, 이 위에 뿌린 건 뭐예요?
청양고추 슬라이스예요.
슬라이스요.
네, 고추씨를 빼가지고 청양고추랑 같이 싸서 먹거든요.
청양, 어, 청양고추랑요? 아,
네, 보통 이렇게 송송송송 많이 써는데 그것보다 좀 고추씨를 빼서 하나씩 그냥 곁들여서 싸먹게끔 젓가락으로 싸드시기 편하게끔 하려고 개발을 하다가.
음, 음.
기사님 넘버 확인해 주세요.
LSE.
네.
배민입니다. 배민 쿠팡이 아니라.
대표님, 쿠팡이 아니라 배민이래요.
저 아니라고?
<laughs>
뭐야? 아, 잘못 뽑았네.
뭔가 문제가 생겼나요?
제가 맛이 헷갈렸어요, 맛이. 사실 양념 닭강정은 제가 지금 보여드리려고 한 거고,
아, 지금은 어떤 맛이에요?
지금은 저희 메인 오리지널 맛이에요.
아까 말씀하신 강정 맛.
네, 진짜 닭강정이라고 해서 저희 오리지널 메인.
음.
저희는 캡사이신을 사용을 안 해요, 또.
그럼 뭘로 맵기 조절을 해요?
네, 몇 개 정도 청양고추 가루랑, 예, 월남 땡초가루랑 같이.
어, 땡초요?
예, 그래서 나중에 서서히 매워지는 맛이라서.
넘버 확인해 주세요. 이거
하루에 얼마 정도 나가요?
하루에 한 100kg 정도 나가는 것 같은데?
100kg요?
네, 100kg 이상 나가요. 저희가 염지 다 해서 저희가 지금 저희 공장에서 납품을 받는 거예요.
네. 네. 어,
저희 레시피로. 뭐 세상 뭐 손질 같은 거 할 게 하나도 없어요, 사실.
어,
제가 원래 좀 고깃집을 했었잖아요.
네.
뭐 찬 준비하고 뭐 하고 막 밑반찬 나가고 계란찜 나가고 막 이런 거에 비해서 준비할 게 하나도 없어요.
맞아요. 음. 어, 네.
핏물 제거만 하시고 이렇게 통에다가 이렇게 소분하시고 바로 조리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어, 오, 어.
반죽에다가 해서 바로 튀기기만 하면 돼요.
반죽은 그냥 밀가루예요?
아니죠. 저희 좀 배합비가 다 있어갖고, 네, 저희 전용 파우더예요.
음,
네, 파우더가 이렇게 나오고요.
네.
네, 뭐 배합할 것도 없고 이대로 뜯어서 쓰시면 돼요.
어, 아,
바로. 소스도 맛별로 이렇게 종류가 있는데 뭐 젓가락도 이렇게 다 나오고 저희 조청 소스 맛별로 소스들이 다 나와요.
네. 네.
이렇게
음. 이렇게 얼마 만에 받는 거예요?
일주일에 한 3번, 4번 받죠. 단숨에 이렇게 졸여내야 돼가지고 땅콩을 지금 바로 뿌려야 되거든요.
네. 어, 왜요?
지금도 좀 늦었는데 바로 안 뿌리면 코팅이 돼갖고 땅콩이 다 떨어져 나가요.
네. 아,
첫 주문 패키지라고 메뉴가 있어요.
네.
오리지널이랑 양념이랑 감자튀김이랑 음료.
어,
그걸 드시면은 처음 드시는 분들도 난 양념이 맞다, 야, 오리지널이 여긴 찐이다.
네. 어,
둘 중 하나로 이제 네, 이제 유입이 되세요.
알 수가 있겠구나.
색깔부터가 양념치킨 같죠?
어, 와, <gasps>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요? 얘는 코팅된 건 아니죠?
얘는 코팅이 약해요.
어, 어, 음.
좀 오래 걸려요. 많이 식어야 돼요. 이렇게 오리지널 반, 양념 닭강정 반.
오, 맛있겠다. 네. 양념 닭강정이고, 이게 그 일반적인 닭강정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 이쪽이 그 오리지널 닭강정.
아, 맞아요. 오리지널 닭강정. 네.
오,
딱 봐도 바삭함이 보이지 않으세요?
네. 근데 진짜 안 무너다는 거 맞아요?
네. 엄청 바삭하죠?
네. 약간 과자 같은 거 같기도 하고요.
네, 네.
먹어보겠습니다.
떨리는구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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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과자 같죠?
진짜 맛있어요.
생각하신 거랑 좀 다르세요?
아까 처음에 말씀하신 그 전통 한과 느낌이 어떤 건지 알 것 같아요. 되게 맛있다.
요거는 제 디핑 소스인데 오리지널에 어울리는 소스가 있고
음, 음.
양념에 어울리는 소스가 있는데 저 방향대로 이렇게 찍어 드시면 돼요.
음. 음.
얘는 여기, 오리지널은 여기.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거예요? 이렇게 바삭한 느낌이 들려면?
조리 타이밍이죠. 일단 소스가 중요하고요.
네.
그 소스를 가지고 어떻게 조리를 하냐, 어느 타이밍에 꺼내냐, 그거죠.
음. 어,
그게 포인트죠.
시간이네요.
그렇죠.
음.
타이밍과 시간.
근데 이게 보이는 거랑 달리 봤을 때는 좀 순한 맛처럼 보이거든요?
네.
근데 막상 먹으니까 매콤해요.
뒤에 살짝, 예, 살짝 올라오죠, 뒤에.
음, 맞아요.
네.
끝맛이 조금 매콤하네요.
네, 끝맛이 매콤해요.
음,
처음부터 화하게 좀 캡사이신처럼 맵지는 않고,
그런 느낌 아니에요.
그래서 보통 고추랑 사람들이 아까 고추 추가하는 것도 있잖아요, 주문.
음,
많이 추가해서 먹어요.
음. 이렇게 고추 올려가지고. 오, 맛있겠다.
그래서 저희 좀 맛있게 먹는 방법을 이렇게 알려달라고 말씀드리면은 일단 혼자서 드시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한 사이즈 up을 해서 큰 걸로 시키시고 갓 나온 거 뜨거울 때 드세요.
음,
그리고 드시다 보면 좀 남잖아요.
음, 음,
남는 거는 식혀서 드시면 되는 거고, 그 중간에 디핑 소스에다가 중간중간 찍어 드시고, 네.
어, 음, 음.
남은 게 좀 이렇게 오랫동안 보관할 것 같으면 냉동실에 얼려요, 저희는.
어, 아, 냉동실에 얼려도 괜찮아요?
네, 얼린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1분 돌리면 똑같아요, 다음날.
네. 아, 이렇게 똑같이 나온다고요?
똑같아요, 맛. 네, 바삭함 똑같아요.
와, 왜 그런 말이 있잖아요. 닭강정은 식어도 맛있어야 진짜 맛있는 거다.
맞아요.
어,
저희는 그것만큼 잡자 익었어요.
어,
식었을 때 왜 맛있는지, 식어도 우린 바삭하다, 진짜 바삭함이 살아있다, 한결같다.
어, 음.
그걸 저희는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죠.
오, 진짜네요? 완전 바삭바삭한데요?
엄청 바삭하죠.
오, 진짜 안 묻어나요.
식으면서 점점 점점 코팅이 되는 거죠.
오,
그래서 이제 튀김옷에 양념이 스미지 않으니까 튀김옷의 바삭함은 그대로 유지되고 시간이 지나도 그대로 먹을 수 있어요.
네. 음, 음. 촬영 소감 어떠셨을까요?
일단 아침부터 좀 샴푸가 없어가지고 <laughs> 좀 당황하긴 했는데 진짜 좀 즐겁게 하루를 시간 가는 줄 모르게, 네, 찍었던 것 같아요.
어.
korea2030 화이팅! 87 닭강정 화이팅!